소리가 들려서요. 려주세요넌 정신나가? 그 아파트 한복판에서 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? 네. 비명소리요? 요즘 누가 남의 일에 끼어들어요? 다들 못본 척, 들어도 못 들은 척. 다 그런 거지. 당신 살인범 봤으면 은 신고할 거야? 어, 신고하지, 당연히. 됐다, 잘보내 씨. 그날 봤죠? 그놈 아직도 이 동네 돌아다니고 있다고. 그놈 모자. 아까부터 여기 있어요.